나 땅하고 싫어.
나는 지금까지 인싸갑 출연자들 중에서 SF9이 제일 좋다.
궁금하다.
궁금해? 다른 우리 그룹이나 뭐 다 똑같아. SF9도 뭐 꼭 좋다. 제일 좋다. 꼭 좋다. 제일 좋다. 뭐 이런 건 아니야.
아, 그래요?
그렇진 않아. 나 이건 진짜
거짓말 탐지기를 할 필요 없어.
아, 이건
그래도 해볼게요.
속마음이 중요하잖아.
근데
얘들은 맨날 뭐
제일 좋진 않다. 제일 좋진 않다.
궁금해, 근데. 거짓말 나오면 진실인 거죠. 갑자기
이게 진실이야? 야, 난 이걸 속이려고 반대로 얘기를 했는데.
진짜요?
왜냐면 니들은 뭐 막 얘기를 했는데 거짓말처럼 나왔잖아.
아, 그럼 저희가 진짜 제일 좋으신 거죠?
그럼.
진심은.
이 기계를 떠본 거고.
기계를 속이신 거예요.
그렇지. 게임은 게임일 뿐 오해하지 말자.